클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보험회사 실무 십오 년, 손해사정사 실무 이 년, 보험소송 실무 십오 년, 도합 삼십이 년 경력의 손해사정사 변운년입니다. 보험회사와 맞짱뜨기, 오늘은 쉰아홉 번째 영상으로서 보험을 갈아타면은 절대로 안 되는 네 가지 이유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까 합니다. 나중에 보험을 갈아타고 나서 땅을 치면서 후회하지 마시고 왜 보험을 갈아타면 안 되는지 그 이유를 설명해 드릴 테니까 이 영상을 꼭 끝까지 봐주세요. 제 영상이 유익하다고 생각하시면 오른쪽 아래 구독 알람 설정과 왼쪽 아래에 좋아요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보험을 갈아타면 안 되는 첫 번째 이유는 보험은 무조건 옛날 것이 좋기 때문입니다. 보장도 옛날 것이 좋고 예정이율도 옛날 것이 좋기 때문에 보험료도 저렴하고 보험금 지급받기도 까다롭지 않아서 옛날 보험일수록 좋습니다. 보험계약을 체결하는 당사자는 계약자와 보험회사입니다. 계약자는 내가 낸 보험료보다 많은 보험금을 받을 목적으로 보험계약을 체결하고, 보험회사는 계약자한테 받은 보험료보다 적은 보험금을 지급하여 이익을 남기고자 보험계약을 체결합니다. 이처럼 계약 체결 목적이 서로 백팔십 도로 다릅니다. 때문에 계약자에게 좋은 보험 상품은 보험회사에게는 안 좋은 상품이고, 계약자한테 안 좋은 상품은 보험회사한테는 좋은 상품이 되는 것입니다. 제가 조금 전 보험은 옛날 것일수록 좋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렇다면 반대로 보험회사에게는 옛날 상품일수록 안 좋다는 말이 됩니다. 천구백팔십 년대 판매한 저축성 보험 상품은 예정이율이 십 퍼센트 이상 확정 이율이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시장 이율은 어떻습니까? 일, 이 퍼센트대 아닙니까? 이런 저금리 시대에 계약자하고 약속한 십 퍼센트를 불이해 주려면 보험회사는 머리에 쥐가 나겠죠. 때문에 금리가 낮은 저축성 보험 상품으로 갈아타라고 난리 부르스를 치는 겁니다. 보장성 보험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전 상품일수록 보장도 크고 보장의 폭도 넓으며 보험금을 지급받기도 까다롭지 않아 계약자한테 매우 좋은 상품입니다. 계약자한테 좋으니 반대 입장에 있는 보험회사한테는 안 좋은 상품이 됩니다. 그래서 보험회사한테는 좋은 보험상품, 계약자한테는 안 좋은 보험상품, 즉 현재 판매되고 있는 보험상품으로 갈아타라고 쌩 난리를 펴는 겁니다. 보험회사들은 도둑놈이라고 말하지 않습니까? 도둑놈들이 계약자한테는 좋고 자기들한테 안 좋은 보험상품으로 갈아타라고 권유할 리가 있겠습니까? 이 영상을 시청하는 시청자 여러분, 천구백팔십 년대 보험약관은 이삼십 페이지에 불과했습니다. 굉장히 얇았습니다. 지금 판매되고 있는 보험약관의 두께는 어떻습니까? 칠백에서 팔백 페이지가 넘습니다. 정말이지 웬만한 장편, 장편 소설책은 저리 가라 일입니다. 이삼십 페이지에 불과했던 보험약관이 시간이 흐르면서 이삼백 페이지로 늘어나더니 이제는 칠백, 팔백 페이지까지로 두꺼워졌습니다. 도대체 무슨 내용들이 추가가 되었길래 그렇게 두꺼워진 것일까요? 내용을 살펴보면은 전부 다가 이거는 이래서 못 주고 저거는 저래서 못 준다는 내용들입니다. 보험 분쟁이나 보험 소송 발생 시 자기들에게 유리한 면책 규정들로 꽉 차 있습니다. 보험을 갈아타면은 안 되는 두 번째 이유는 보장 공백이 생길 수 있어 위험하기 때문입니다. 기존에 유지해오던 암보험은 해약하고 새로운 암보험으로 갈아탈 경우 새로 체결한 보험계약은 구십 일이 경과하여야 암보험금을 받을 수 있는데 구십 일 이내에 암진단이 되면 기존 암보험은 이미 해약했기 때문에 암보험금을 받을 수 없고 새로 갈아탄 암보험은 책임 개시일 구십 일이 안 되어 암보험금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그렇다면 계약자는 양쪽 보험 어디에서도 보험금을 못 받는 억울한 상황이 발생합니다. 설령 구십 일이 경과된 다음에 암진단을 받았다 할지라도 갈아탄 날로부터 일 년이나 이 년 미만의 암진단이 될 경우 암진단비의 오십 퍼센트밖에 받지 못하기 때문에 기존 보험을 그대로 유지했더라면 백 퍼센트를 받을 수 있는 것을 오십 퍼센트밖에 받지 못하기 때문에 역시 손해입니다. 보험을 갈아타면은 안 되는 세 번째 이유는 어차피 유지하는 보험계약은 한 건은 해약하고 한 건을 새로 가입하기 때문에 유지되는 계약은 한 건입니다. 하지만 계약자는 보험 설계사에게 모집수당을 내 돈으로 두 번이나 주는 셈이기 때문에 결국 내 돈에서 사업비 공제를 두 번이나 당하는 것이기 때문에 금전적으로도 손해입니다. 보험을 갈아타면 안 되는 마지막 네 번째 이유는 갈아탄 계약이 고지의무 위반 확률이 매우 높아진다는 이유 때문입니다. 기존 보험을 그대로 유지할 경우 오 년, 십 년, 십오 년 유지하던 보험이라서 고지의무 위반에 걸릴 위험이 전혀 없지만 보험을 갈아탈 경우에는 갈아타기 전에 병원 치료 사실이 있는 경우 그것을 고지하지 않은 경우 고지 의무 위반에 걸려서 계약이 해지되고 보험금도 못 받는 경우가 비일비재하게 발생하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보장이 좀 부족하다고 느껴지면은 보험 한 건을 더 가입할지라도 보험은 절대로 갈아타지 마실 것을 당부드립니다. 오늘의 결론, 보험 갈아타기, 즉 보험업법에서 말하는 승환계약은 계약자한테는 백해무익입니다. 따라서 절대로 보험은 갈아타서는 안 되고 보장이 부족하면은 부족한 부분에 보험을 한 건 더 가입하십시오. 손해사정사 변훈년 티비는 삼천만 국내 보험 소비자들의 권리 보호를 위해 계속 정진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보험금을 청구할 때마다 횡포를 일삼는 일명 이상한 보험회사에 대하여 자세히 알고 싶으신 분들은 제가 쓴 책 좋은 보험, 나쁜 보험, 이상한 보험회사를 구입해서 꼭 읽어보시기 바랍니다.